산을 유별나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산 이름에 큰 산을 뜻하는 악자가 들어가 있는 산을 가자고 하면 조금 긴장할 수 있습니다. 악자 들어간 산치고 올라가기 쉬운 산이 별로 없다는 사실을 누구나 잘 알기 때문이지요. 세종실록 지리지에는 화악산과 관악산, 감악산, 송악산, 운악산의 5개 산을 경기도 5악으로 꼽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이 가운데 감악산에 다녀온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감악산 산행은 이곳을 잘 알고 있는 한 친구의 제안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감악산은 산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다녀온 꽤 인기 있는 산으로 산림청과 블랙야크, 한국의 산하, 월간 산에서 100대 명산으로 지정되어 있는데, 친구는 양주 쪽에서 출발하여 바로 옆에 있는 마차산을 함께 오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내 친구들이 이 계획에 참여하기로 하였는데, 마지막에 제가 합류하여 이번 산행에는 여섯이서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감악산은 서울의 북쪽 경기도 파주시와 양주시, 연천군에 걸쳐 있는 산으로 등산로가 10개가 넘을 정도로 많습니다. 저는 3년 전에 파주 쪽에서 출발하여 정상에 올랐다가 다시 파주 쪽으로 내려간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정상에 올라가는 점은 같지만 올라가는 길은 완전히 다릅니다. 감악산은 파주 쪽으로 가든 양주 쪽으로 가든 거리로는 광화문에서 60, 70km밖에 안 되지만 등산을 위해 찾아가기에는 만만치 않습니다. 승용차로 가면 1시간 남짓 가면 되니 가장 쉬운 방법이지만 산행을 마치고 차를 세운 곳으로 다시 돌아와야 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려면 기다리거나 갈아타는 번거로움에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우리는 소요산 가는 1호선 전철을 타고 9시에 덕정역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덕정역에서 산행이 시작되는 남면 어린이집까지는 15km를 더 가야 했기 때문에 쉬운 방법으로 택시를 이용했습니다. 남면 어린이집에서 1차 목적지인 구름재까지의 3km 산행은 오르막 경사가 매우 완만한 편한 길로 시작되었습니다. 구름재가 해발 424m로 높이로는 채 300m도 올라가지 않는 셈인데 오르내림도 별로 없어서 친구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몸을 푸는 기분으로 쉽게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구름재 도착할 무렵에는 약간의 오르막 경사가 있긴 했지만 1시간 10분 만에 우리는 구름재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구름재는 남면 쪽에서 감악산을 올라가다 보면 첫 번째로 만나는 고개로, 구름재라는 이름은 구름도 쉬어갈 만큼 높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 하는데, 이곳에 처음 올라온 나그네에게는 좀 과장이 들어가 있는 이름이라는 느낌입니다. 구름재에서 주변을 둘러보니 북쪽으로는 강호 레이더 관측소가 있는 감악산 정상이 멀리 보이고, 남쪽으로는 남면의 낮은 산들과 마을과 논들이 평화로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하늘이 깨끗하지 않은지 선명하지 못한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 해발 424m의 구름재를 지나 365m의 선일재까지 2.2km는 오르내림이 별로 없는 편한 길이 이어지는데, 어느 순간인가 저는 낙엽산행을 하고 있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11월 들어 강수량이 7mm도 안 될 정도로 가물어 바짝 말라있는 낙엽을 밟을 때마다 시끄러운 쇳소리를 내는데, 낙엽이 많이 쌓인 곳은 발을 디딜 때 장딴지 높이까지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동심으로 돌아가 낙엽을 하늘로 던지며 뛰어오르는 장난을 치기도 했습니다. 감악산은 예로부터 바위 사이로 검은 빛과 푸른 빛이 동시에 쏟아져 나온다 하여 한자로 감색 감자와 바위악자를 써서 감악, 즉 감색 바위산이라 불렀다고 하며, 지역 주민들에게는 감박산으로 더 잘 알려져 있고, 고려사나 동국여지승람에는 감악으로 표기되어 있다고 합니다. 감악산은 신라시대부터 무속신앙에서 영산으로 여겨 태조실록에는 조선시대 궁중에서 이 산에서 봄가을에 별기은이라는 제사를 지냈다는 기록이 있으며, 무속인들 사이에서는 지금도 령신산 혹은 영신산으로 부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낙엽과 씨름하며 노는 사이에 우리는 신선이 머무르는 곳이라는 뜻을 가진 선일재에 도착했습니다. 선일재에서부터 감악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은 선일재까지 올 때와는 많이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선일재 올 때까지 감악산은 산 이름에 큰 산이라는 뜻을 가진 악자가 들어있음에 전혀 어울리지 않을 만큼 너무나 쉽고 평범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선일재에서부터 1.5km는 310m 높이를 올라가는 동안 제법 가파르고 험한 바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일재를 떠나 임꺽정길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가파른 오르막길을 30분쯤 올라가니 공룡바위 쉼터가 나오고 8분 뒤에는 임꺽정봉을 바로 아래에서 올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가 나타났습니다. 이 전망대는 위치가 워낙 좋아 임꺽정봉뿐만 아니라 주변의 멋진 경치도 함께 볼 수 있어 우리는 이곳에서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으며 편히 쉬면서 준비해온 과일과 김밥, 떡과 같은 음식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망대에서 다시 50m를 올라가니 바로 임꺽정봉으로 올라가는 길과 임꺽정봉을 우회하여 감악산 정상으로 바로 올라가는 길이 갈라지는 곳이 나왔는데, 임꺽정봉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통행을 제한한다며 자그마한 현수막이 우리를 가로막았습니다. 양주시에서는 이곳에 길을 만들면서 임꺽정봉으로 올라가는 깎아지른 절벽에 하늘길 데크라는 잔도길을 설치해 놓고 이 잔도길의 통행을 제한한다며 막아놓았는데, 우리는 이 통행 제한에 낚여 이 길을 포기하고 임꺽정봉을 우회하여 감악산 정상으로 바로 올라가는 바람에 아쉽게도 까다로운 임꺽정봉을 오르는 즐거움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임꺽정봉의 사진은 이 통행 제한에 낚이지 않은 친구가 찍은 사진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임꺽정봉에 관하여 나중에 알게 된 사실 하나는, 사람들은 감악산 정상이 감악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로 알기 쉬운데 임꺽정봉이 감악산 정상보다 1m가 더 높은 676m입니다. 임꺽정봉을 건너뛴 아쉬움을 안고 우리는 감악산 정상으로 가던 도중 정상 바로 못 미친 곳에 있는 조그만 정자에 올랐는데, 이곳에서 바라보는 임꺽정봉과 주변의 경치가 너무 멋있어서 사진과 동영상을 찍은 다음 우리는 마침내 675m 감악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감악산 정상에 오르면 멀리에서부터 바로 눈에 띄는 것은 환경부의 강우 레이더 관측소이지만 우리의 관심을 끄는 곳은 감악산비입니다. 감악산비의 글자는 오랜 세월 비바람에 거의 닳아 없어졌기 때문에 무슨 내용을 새겼는지는 알 길이 없지만 북한산 진흥왕 순수비와 형태가 비슷하다 하여 진흥왕 순수비라고 보기도 하고, 진평왕의 순수비라거나 당나라 장수 설인귀가 감악산에서 태어났다는 전설을 근거로 설인귀비라는 주장도 있다고 합니다. 감악산이 우리의 관심을 끄는 또 하나의 이유는 삼국시대 이래로 군사적 요충지였기 때문입니다. 감악산 고비로부터 북동쪽으로 4.5km 지점에 있는 칠중성이라는 이름의 토성은 삼국시대 한반도의 지배권을 다투던 삼국간의 혈투장이었으며 그 뒤 거란 침입 때 피를 흘리며 싸운 곳이고 6.25 때 고랑포 싸움이 있었던 곳이라고 하며 지금도 휴전선이 멀지 않은 감악산은 요충지임이 분명합니다.
감악산 정상을 둘러본 우리는 동쪽에 있는 마차산으로 가기 위해 동쪽으로 난 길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정상 가까운 곳에 성모 마리아상이 하나 있었는데 어떻게 그곳에 성모 마리아상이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어 궁금했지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연천군에서는 그 길에 감악산 숲길 1, 2 코스라는 이름을 붙여놓았는데 내려가는 동안 특별한 볼거리는 없어 보였고 상당히 가파른 내리막 경사가 한참 동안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마차산까지 가기 위해서는 열심히 내려가야 했는데 감악산에 올라갈 때처럼 메마른 낙엽이 길에 수북이 쌓여 있어 내려가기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낙엽 밑에 어떤 모습인지 알 수 없다 보니 걸음에 집중을 해도 수시로 미끄러지기 일쑤였는데 그럴 때 스틱이 큰 도움이 되어 넘어지는 것을 피할 수 있었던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렇게 내려가다가 기회 있을 때마다 동영상을 찍던 저는 낙엽에 미끄러지면서 갑자기 중심을 잃고 엉덩방아를 찧으며 뒤로 넘어졌습니다. 다행히 다치진 않았지만 사고를 당하지 않으려면 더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걸음에 좀 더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 말고도 넘어지는 친구들은 더 있었습니다. 그렇게 내려가다가 어느 순간 우리는 길이 아닌 곳을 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가고 있는 방향과 거리를 알려주는 표지목도 볼 수 없게 되었고 내려가는 방향만을 한참 내려가 마침내 감악산 정상을 떠난 지 1시간 40분 만에 허브힐 부근 도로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시간과 낙엽이 잔뜩 쌓여있는 길 사정을 감안해서 마차산까지 가려던 계획은 다음 기회로 미루기로 하고 그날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생각해보니 그날 산행은 낙엽과 함께 시작해서 마지막까지 낙엽과 함께한 산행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을 주시려고 감악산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들어주신 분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를 드리며 영상을 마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